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무슨 영상을 찍으려고 하냐면 안 쓰는 물건들 중에 좀 쓸만한 게 꽤 있는 것 같아서 당근마켓에 그것들을 좀 파는 영상을 찍으려고 하다가 팔아버리기 전에 제 가방 정보를 궁금해하셨던 분들한테 가방만 싹 모아서 소개하는 영상을 찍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 가방은 4가지 종류로 나눴는데 첫 번째 작은 가방. 제 기준의 작은 가방은 아이패드나 노트북이 들어가지 않는 가방이에요. 두 번째 크로스백, 세 번째 숄더백, 네 번째 백팩 이렇게 소개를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작은 가방들 먼저 소개를 드릴게요. 일단 요즘에 제일 잘 쓰고 있는 가방이어서 이걸 먼저 소개를 드릴게요. 일리고 럭키박스를 구매했을 때 처음으로 받은 가방인데 아, 저걸 제일 갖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게 나와서 되게 좋아했었던 기억이 나는데 제가 원래는 크로스백을 더 좋아했어요. 숄더백을 쓰면 약간 양팔이 자유롭지 못한 느낌이라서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요즘엔 또 숄더백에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좋은 게 흐물흐물하다 보니까 쫙쫙 펼쳐져서 안에 뭐 넣기도 쉽고 안에 뭐가 들었는지도 잘 보이고 은근히 휘뚤마뚤 템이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엄청 자주 맸던 가방인데 너무 자주 매서 그런지 약간 때 타는 게 보여가지고 그거 빼면은 완벽한 가방입니다. 첫 번째로는 이 가방이었고요. 두 번째는 이 가방입니다. 이거는 This is Never That의 가방인데 3년쯤 전에 구매했었던 것 같아요. 엄청나게 가볍고 쫙쫙 펼쳐지는 가방이라서 막 쓰기 엄청 좋고요. 안전 스프링 이걸 달아가지고 지갑 같은 거 걸어놓고 여행 다닐 때 엄청 잘 썼던 가방입니다. 이걸 조이면 이렇게 복조리처럼도 쓸 수 있는 가방이고요. 색깔도 그냥 연보라색으로 제가 딱 좋아하게 생겼죠? 이것도 엄청 잘 썼던 가방입니다. 세 번째는 이 가방입니다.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 가방 처음 보실 거예요. 이 가방의 유래를 말씀드리자면 제가 처음으로 돈을 벌기 시작했을 때 제가 번 돈으로 명품을 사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저를 위해 하나 사고 엄마한테 가방을 사드리고 싶어서 아울렛 가가지고 이거를 하나 샀었어요. 근데 제가 명품에 딱히 관심도 없고 잘 몰라가지고 이렇게 쭉 돌아보고 제일 예뻐 보이는 걸로 산 거거든요. 근데 대참사가 일어난 거예요. 엄마가 좋아하는 타입의 가방이 아닌 거예요. 좀 딱딱하고 각이 잡혀있는 가방이어서 아무튼 이런저런 이유로 제가 다시 가져오게 된 가방인데 친구 결혼식 갈 때 한 번 매봤던 것 같아요. 완전 거의 새 거예요. 그래도 맨 거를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이런 느낌의 생로랑 가방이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대문짝만하게 Love Moschino라고 써있는 가방인데요. 모스키노 산하 브랜드 중 하나인데 Love Moschino가 따로 있어요. 엄청 키치한 디자인이 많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옛날에 그냥 이렇게 글씨 큼직하게 박힌 게 그냥 예뻐 보여서 샀던 것 같아요. 가방을 매면 이런 느낌인데 이것도 그냥 뚜껑 이렇게 열고 쑥쑥 넣을 수 있는 가방이라 나름 편하게 잘 맸었던 가방 같아요. 40대까지는 그래도 멜 수 있을 것 같은 가방이라 이건 안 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요 가방이에요. 미국 여행할 때 아울렛에서 산 제품인데 앞으로 멜 수 있어가지고 소매치기 걱정 없이 <laughs> 여행 갈 때 잘 쓰겠다 싶어가지고 샀었던 제품인데 금장으로 타미 이렇게 박혀있고 왼쪽 오른쪽으로 끈도 바꿔 달 수 있고 제가 요즘에는 요거를 언제 쓰냐면 뮤지컬 보러 갈 때 엄청 잘 쓰고 있어요. 가방에서 뭐가 필요하다 싶으면 그냥 이렇게 쑥쑥 꺼낼 수 있어가지고 가볍게 마실 나가거나 공연 보러 갈 때 잘 쓰고 있는 가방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요 가방인데요. 겐조의 카메라 백입니다. 자수 디테일이 엄청난 가방인데 까만 옷에 입어주면 되게 포인트가 돼가지고 약간 20대 중반 감성으로 샀었던 것 같아요. 지퍼도 이렇게 예쁘게 겐조라고 써있고 가방 내부는 뭐 평범한 조그만 카드 수납할 수 있는 곳 있고 그냥 네모난 가방입니다. 약간 요거는 짐이 별로 없을 때 매야 돼요. 앞에서 소개해드렸던 가방들은 다 이렇게 훌렁훌렁한 가방이어서 쉽게 물건을 뺄 수 있었는데 이거는 약간 손을 넣을 때마다 지퍼에 쓸리거나 그래가지고 짐이 많이 없을 때 사용했던 가방인데 크로스로 매면 이런 느낌. 그리고 다음 가방은 요거입니다. 요거는 엄청 싸게 샀던 기억이 나요. 무슨 광고를 보고 들어갔는데 가방들이 다 10,000원대인 거예요. 한 15,000원 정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포인트 되는 왕손잡이도 있고 여기 체인도 달려있고 크로스도 달려있고 복조리처럼 돼 있어서 엄청 수납이 많이 되는 가방이에요. 이거는 크로스로 매면 이런 느낌이에요. 엄청 흐물흐물한 가방이랍니다. 제가 요즘에는 요게 약간 손이 안 가가지고 손잡이랑 이거 끈을 다 떼고 파우치로 쓸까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다음 미니백은 요건데요. Off-White 제품입니다. 로고가 아주 코딱지만 해가지고 멀리서 보면 아무도 Off-White 건지 몰라요. 이것도 카메라백이라서 각이 엄청 딱 잡혀있는 가방이라 소지품이 적을 때 멜 수 있는 가방이고 이것도 약간 손을 넣었다 뺐다 하면 여기 지퍼에 쓸리는 느낌이 있어서 엄청 자주 손이 가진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끈이 하나가 더 있어요. 이 똑같은 가죽으로 돼 있는 벨트 끈이 있는데 이렇게 앞으로도 멜 수 있는 가방이 되는데 그거 약간 부담스러워가지고 이걸로 잘 쓰고 있습니다. 브랜드가 자기 주장이 강하지가 않고 디자인도 엄청 무난한 패턴으로 돼 있어서 은근히 휘뚤마뚤 가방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만들어가지고 영상 올렸었던 가방인데 이것도 나름 가방에 속하니까 소개를 해볼게요. 뜨개질을 잘하는 친구가 알려준 대로 만든 가방인데 사실 들고 나간 적이 없어요. 왜냐면 이게 <laughs> 보시면 이렇게 쭉쭉쭉 늘어나거든요? 엄청 늘어나요. 핸드폰만 넣어도 이렇게 쭉 늘어나가지고 쓸 수가 없어요, 지금. 크로스 끈을 바꿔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그냥 예쁘잖아요. 올려놓기만 해도 <gasps> 너무 예쁘잖아요. 그냥 쿠션 같아.
그냥 존재만으로 예뻐가지고 솔직히 지금 인테리어용으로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암튼 조그만 가방들은 다 소개드렸고 이제 크로스백들을 소개드릴 건데 제가 이제 소개드릴 가방들은 다 아이패드가 들어가는 사이즈들입니다. 아이패드 3세대 12.9인치인데 이 제품이 다 들어가는 사이즈의 크로스백들이에요. 일단 첫 번째로 요거 Acne Studio 제품인데 베이커 백이라고 원래 이거 말고 되게 유명한 디자인이 있는데 매장에서 구경했을 때는 이게 제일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샀었는데 생각보다 이거 엄청나게 잘 썼어요. 일단 요 제 아이패드가 쏙 들어가고도 한참 남고요. 재질이 되게 생각보다 단단해가지고 무거운 걸 넣어도 괜찮더라고요. 물건도 되게 많이 들어가고 디자인도 포인트 정도 되는 느낌이라서 엄청 잘 쓴 가방입니다. 근데 좀 때가 타요. 때가 타서 약간 웜 톤 회색이 돼버렸습니다. 근데 뭐 이거 자세히 안 보면 아무도 때 탄지 모를걸요? 아무튼 이 가방은 한번 쓰고 꺼내져 있으면 그냥 계속 계속 들게 되는 가방이었어요. 그리고 다음은 키플링 가방인데 그 LA 아울렛에서 사온 가방인데 진짜 이 가방이 키플링에서 제일 최고인 것 같아요. 디자인도 되게 무난하게 예쁘고 엄청 가볍고 색깔이 진짜 너무 예뻐요. 검은색에도 어울리고 흰색에도 어울리는 연한 회색이고 제가 이렇게 조그만 고릴라도 추가로 구매해서 이렇게 달아놨는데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수납이 진짜 많이 돼요. 아이패드 넣고도 요만큼 많이 남고 이렇게 매도 예쁘고 크로스 끈으로 매도 예뻐요. 솔직히 이 가방이 저에게 키플링 이미지를 새로 심어준 가방이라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가방이에요. 이거 제가 소개드렸을 때 정보를 엄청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 한국에서는 구매를 할 수 없고 직구를 해야 되더라고요. 아무튼 상품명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가방은 이거 일리고 가방인데 제가 처음으로 일리고란 브랜드를 접하게 된 가방이에요. 패딩백이니까 당연히 엄청나게 가볍습니다. 수납이 엄청나게 많이 되고요. 이 실버가 되게 광택이 예쁘게 돌아서 너무 고급져가지고 저는 진짜 보자마자 샀거든요. 이것도 이렇게 숄더백으로도 멜 수 있고 이 안에 똥똥이 끈을 꺼내서 이렇게 크로스로도 멜 수 있는 가방인데 이게 패딩백이라서 엄청 무거운 걸 넣기에는 약간 부적합하더라고요. 저는 딱 아이패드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가벼운데 부피 큰 걸 많이 넣을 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가방은 요건데요. 요거는 제가 좀 저렴한 보세 가방을 사가지고 큐빅을 이렇게 지지 이렇게 박아준 거예요. 원래는 무지 가방이었는데 저만의 하나뿐인 가방이 되었답니다. 이것도 모양이 안 잡히는 엄청나게 흐물흐물한 가방이어가지고 이렇게 쫙쫙 잘 펼쳐져가지고 이번에 LA 여행 때 엄청나게 잘 쓴 가방이에요. 만드는 과정이 궁금하셨던 분들은 여기다가 걸어놓을 테니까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 크로스백은 이겁니다. 디스이즈네버댓 제품인데 이거는 엄청나게 납작해요. 그래서 아이패드 넣으라고 탄생한 것 마냥 딱 맞는 제품이에요. 여기 아이패드 넣고 키보드 넣고 딱 충전기까지 넣으면 꽉 차는 느낌이 있어서 아이패드 전용 가방으로 엄청 잘 썼던 가방이에요. 추리닝에 잘 어울리는 가방이에요. 크로스백으로 매주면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여기 끈에도 This is never that이라고 은은하게 되어 있어요. 마지막 크로스백은 이 제품입니다. 이것도 비교적 최근에 구매한 가방이라서 지택짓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제품인데 이것도 아이패드 넣기 딱 좋은 사이즈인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었던 제품이에요. 방금 보여드린 디네덱 가방보다는 좀 더 시크한 느낌이라서 서류 가방 느낌이 약간 있어요. 이것도 제 아이패드가 쏙 들어가고 충전기까지 넣으면 꽉 차는 느낌이 있어서 이것도 아이패드 전용 가방으로 쓸 예정인데 여기 조그만 주머니도 달려있거든요. 근데 제가 왼쪽으로 이렇게 매는 걸 좋아해가지고 등을 때리고 있어요, 지금. 쪼꼬미 파우치는 앞에다가 달아서 쓰려고요. 저의 마지막 아이패드가 들어가는 크로스백 제품까지 소개를 드렸고요. 이제부터는 숄더백을 소개드릴 거예요. 숄더백도 마찬가지로 다 크기가 <laughs> 제 아이패드 기준이라서 큼직큼직한 제품들 위주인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는 이거입니다. 저도 몰랐는데 제가 이런 퐁실퐁실한 질감을 좋아하나 봐요. 아이패드를 거의 맨날 들고 다니는 편이기 때문에 보자마자 아이패드 넣기 딱 좋은 사이즈겠네? 라는 생각을 하고 구매를 했었던 제품이에요. 아니나 다를까? 이것도 거의 파우치 수준으로 잘 들어가고요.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이 안에 주황색 색깔이 너무 쨍해가지고 이 안감색은 좀 그렇지만 이 가방의 모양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약간 서류 가방 같으면서도 캐주얼하면서도 여기에 프라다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나름 잘 들고 다닌 가방 같아요. 다음 숄더백은 이건데요. 제가 이거를 엄청나게 잘 쓰는데 이거 정보를 엄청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몇 년 전에 유튜버 연두콩님께서 제작했던 가방인데 그때 판매하시고 바로 단종시켰던 걸로 알고 있어요. 앞면에는 이렇게 주머니들이 여러 개 있어요. 이 가방 이름이 투머치백이었거든요. 보부상들을 위한 가방이라 그래서 호다닥 샀죠. 4년째 쓰고 있는데도 엄청 말짱하고 이제 제가 제작자 입장이 되어보니까 이 주머니 입체로 하나씩 다는 것 자체가 하나하나 인건비거든요. 원단도 엄청 좋고 해서 남는 게 별로 없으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가방을 하나 더 사놓을 걸, 아이보리색 사놓을 걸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나게 잘 썼던 가방입니다. 노트북도 들어가고 아이패드도 들어가고 평소에 일할 때 자주 쓰는 가방이라 아마 그래서 영상에서 많이 등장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숄더백은 이거예요. <laughs> 아마 이 전 영상에 올라갔을 건데 라네즈와 메종키츠네가 콜라보해서 나온 제품이에요. 저는 구하고 나서 알았는데 이게 진짜 요즘에 대란 수준으로 엄청 빠르게 품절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안감이 제가 안 좋아하는 <laughs> 주황색이긴 하지만 진짜 엄청나게 가볍고 디자인도 엄청나게 무난하고 이렇게 맸을 때 어깨도 안 아프고 아이패드 들어가는 전투 가방으로 엄청 잘 쓸 것 같아서 소개를 드렸었는데 아마 이 영상을 올릴 때쯤에는 판매가 끝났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resell가 주고 살 정도의 가격은 아니에요. 제가 찾아보니까 무슨 15만 원 이렇게 팔고 있더라고요. 15만 원에 이거 살 바에는 시엔느라는 브랜드의 패딩백 있거든요. 그 브랜드 패딩백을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메종 키츠네 콜라보여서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이런 형식의 가방이면 다른 분들도 써보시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엄청 가볍고 많이 들어가고. 저의 마지막 숄더백입니다. 이거는 진짜 오래된 가방이에요. 7년 전에 해외여행 갔을 때 거기서 샀었던 가방인데 바깥쪽에 이렇게 셔링이 들어가 있고 정말 이렇게 마법소녀 같은 가방인데 지금도 써도 될 것 같은데요? 아이패드도 들어갈 것 같은데 이거 꺼내놓고 한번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분홍색 바지를 하나 사고 싶어가지고 요즘에 서치 중인데 분홍색 바지 사면 저 가방이랑 한번 써봐야겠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백팩을 소개드릴 차례예요. 첫 번째 백팩은 요건데 오베이 제품입니다. 이거는 딱히 특징이 없어요. 딱 그냥 보시는 대로입니다. 여기에 큰 주머니가 하나 있고 노트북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있어가지고 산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 또 특이한 점은 여기 머리 주머니가 있어가지고 에어팟이랑 지갑 넣을 때 이쪽 주머니 많이 썼던 것 같고 옆쪽 주머니가 없어서 가방을 새로 사가지고 얼마 안 써서 비교적 엄청나게 깨끗한 가방입니다. 그리고 다음 가방은 이거예요. 이스트팩이랑 라프시몬스의 콜라보 제품이에요. 근데 이게 몇 년 전 콜라보라서 아마 지금 구하려면 풀미가가 엄청 붙은 제품으로 사야 돼가지고 그렇게 추천하고 싶진 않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거를 잘 안 쓰게 돼가지고 당근마켓에 팔려고 시세를 쳐봤는데 무슨 막 70만 원 이렇게 팔고 있는 거예요. 예쁘긴 한데 그 정도는 아닌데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링이 엄청나게 많이 달려있는 가방이라서 여기다 키링을 달아줘도 되고 아니면 이런 거 없어도 그냥 이거 자체로 포인트가 되는 가방이에요. 이게 padded 가방이라고 해서 자잘한 무늬의 패턴이 들어가 있는 패딩 가방인데 이것도 무게감이 좀 가벼운 편이에요. 앞주머니 하나 크게 있고 노트북 공간이 있어서 되게 감동하면서 샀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이 가방을 너무너무 좋아하지만 잘 안 쓰게 된 이유가 이게 여름에 쓰면 땀이 차요. 여기 등 쪽에 엄청나게 땀이 찹니다. 또 쓰면서 불편했던 건 링들이 엄청나게 부딪히면서 소리가 나요. 포인트로 되게 길게 돼 있는데 이게 테이블을 탁탁탁 쳐가지고 카페에서 제가 본의 아니게 민폐를 끼칠 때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무거운 걸 넣으면 이 가방 끈이 자꾸 쭉 늘어나가지고 잘 안 쓰게 된 가방이지만 이제 구하기가 힘들다니 좀 팔기는 아깝고 예쁘긴 하고 그런 애증의 가방이 되었습니다. 아무튼 뒤집어지게 이쁜 이런 백팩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가방은 이건데요. 작년에 What's in my bag 찍을 때도 보여드렸던 제품인데 이것도 진짜 오래전에 샀어요. 한 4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옆면이 넓어가지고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요. 주머니도 엄청나게 많고 편의를 위해 만들어진 가방이구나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백팩계의 끝판왕인 것 같아요. 뭐 더 튼튼한 가방이 있겠지만 저는 이런 흐물흐물한데 그러면서도 모양이 잘 잡혀있는 가방을 좋아하니까 진짜 몇 년째 잘 쓰는 가방이에요. 여기 보시면 캐리어 손잡이에 이렇게 끼울 수 있는 게 있어가지고 해외여행 갈 때마다 엄청나게 잘 쓰고 있는 가방입니다. 이거랑 완전하게 동일한 제품은 단종이 돼가지고 없을 것 같지만 이런 형태의 가방은 아마 네이키드니스에서 많이 팔고 있을 거예요. 학생용 가방이나 여행용 가방 필요하신 분들은 이 브랜드 엄청나게 추천드립니다. 진짜 오래오래 잘 쓸 수 있는 가방이에요. 그리고 다음 가방은 이겁니다. 몇 년 전에 살 당시에는 이것도 막 물량이 없어가지고 비싸게 사고 그랬어요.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옆주머니가 있어서 에어팟 같은 거 넣기 쉽고 노트북 고정해주는 주머니가 없어가지고 그건 좀 불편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가방을 정말 좋아했지만 오래 쓰지 못했던 이유가 가방을 덮어주는 여기가 엄청나게 까지는 거예요. 아무리 제가 이렇게 덮어놔도 지퍼를 여닫고 하면 이렇게 뒤집어 까져가지고 친구들 볼 때마다 가방 좀 바꾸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한 2년 동안 잘 썼는데 이게 너무 열받아가지고 가방을 새로 산 게 Off-White 백팩입니다. 튼튼하고 까맣고 주머니가 많은 너무 무난하면 안 되는 그런 가방을 찾고 있었는데 이 Off-White 백팩이 딱 그런 거예요. 앞주머니가 두 개 있어서 조그만 것도 여기 넣기 좋았고 여기 옆주머니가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보통 옆주머니가 있으면 메쉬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가방이랑 똑같은 소재로 되어 있어서 뭐가 들어있는지 안 보여서 더 좋았어요. 안에를 보면 노트북 칸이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끈 쪽에 은은하게 Off-White Off-White 써있는 건 똑같고요. 가방 끈이 엄청나게 깁니다. 그래가지고 맨날 바닥에 닿아요. 그리고 제가 이 가방에 유일하게 마음에 안 드는 점이 이 가방 고리 부분인데 가방을 매면 보통 여기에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맨날 등 쪽으로 이렇게 딱 붙어 있어가지고 맨날 이렇게 가방 고리를 꺼냈던 <laughs> 기억이 있습니다. 아무튼 제 가방 중에 제일 잘 썼다고 할 수 있는 가방이에요. 제가 명품 가방은 잘 안 사는 편이지만 다음에 또 가방 살 일이 있으면 백팩으로 <laughs> 사려고요. 백팩을 제가 제일 잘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완전 마지막 가방입니다. 이것도 최근에 언박싱했었던 제품이라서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라퍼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요. 그냥 무지 가방인데 여기에 미키마우스 귀가 달렸어요. 근데 이거를 제가 엄청나게 싼 가격에 득템을 했거든요. 이것도 이렇게 노트북 넣는 칸이 있고 더 마음에 들었던 게 여기는 메쉬망이 또 달려있어요. 그래서 충전기나 케이블 같은 걸 따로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았고 이거는 귀가 달려있기 때문에 가방 걸이는 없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제 가방 소개가 끝이 났습니다. 제가 물건을 잘 안 버리는 편이어가지고 이렇게 모아보니까 엄청 많다는 걸 저도 지금 깨달았어요. 그래도 하나씩 소개를 해보니까 각자 사연이 있고 나름 다 잘 썼던 것 같네요. 아무튼 간에 저의 가방 소개는 여기까지였고요. 더 보고 싶은 영상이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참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